여러분들의 투자 내비게이션 주식부자 주부입니다. 여러분의 시간은 금입니다. 1.5배속으로 보시기 바랍니다. 출첵과 구독, 좋아요도 누르시면 우리의 소망이 이루어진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이번 시간에는 TSMC 난리났다. 어떻게 이럴 수 있나? 삼성전자 어떻게 되나? 라는 내용에 대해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여러분, 수요일입니다. 오늘 하루도 맡은 자리에서 열심히 살아가신다고 정말 수고하셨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날씨가 상당히 추운 상황인데요. 다들 건강관리와 코로나 관리에 만전을 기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특히 야외 활동을 주로 하시는 분들은 옷을 따뜻하게 입고 활동을 하시면 아주 좋을 듯 싶습니다. 오늘의 시황을 보면 코스피는 53포인트 오르면서 2729에 마감을 하였고요. 개인은 팔았고 기관은 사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오늘은 황소 세력이 곰 세력보다 훨씬 강한 모습을 보여준 하루가 되겠습니다. 시총 상위의 종목들을 보면 모두 다 빨간 불이 들어온 걸 알 수가 있겠고요. 하이닉스는 3,500원 오르면서 상당히 좋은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우리의 삼전은 1,100원 오르면서 74,800원에 마감을 하였고요. 삼전우는 1,000원 오르면서 67,500원에 마감을 하였습니다. 오늘은 형과 동생 모두 나란히 1,000원 이상 올라주면서 상당히 좋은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삼전은 올해와 내년에 크게 갈 것이기 때문에 지금은 그렇게 많이 오르고 있지 않다고 하더라도 절대 상심하지 마시고 추가 매수를 이어가시다 보면 좋은 날이 반드시 온다라는 말씀을 강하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삼전이 안 올라서 걱정이 된다. 1번, 전혀 걱정이 안 된다. 2번, 살짝 걱정이 된다. 3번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지금은 삼전이 큰 상승이 나오고 있지는 않지만 머지않은 시일 내에 반드시 상승 랠리가 나올 것이라는 말씀을 강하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TSMC가 일본에 공장을 짓는다는 것에 대해서 많이들 알고 계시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TSMC가 일본에 짓는 반도체 공장의 규모를 애초에 계획보다도 훨씬 더 크게 확대하기로 하였는데요. TSMC가 일본이랑 손을 잡고 가고 있는 모습을 많이 보이고 있는데요. 이것은 최근의 일이 아니라 예전부터 대만과 일본이 손을 잡아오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옛날에 대만과 일본이 삼전을 죽이려고 한 적이 있었는데요. 오히려 삼전한테 크게 밀려버리면서 대만과 일본이 나가 떨어진 적이 있었습니다. 대만과 일본은 호시탐탐 삼전을 타도하려고 노력하고 있다고 보시면 되겠는데요. 그만큼 삼전이 독보적이고 강한 기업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TSMC는 일본의 남서부의 구마모토 현에 건설하는 공장에 투자하는 자금을 기존 계획보다도 20% 증가한 86억 달러로 책정을 해서 생산 능력을 더욱더 높이기로 하였는데요. 당초에 일본 정부의 지원을 바탕으로 70억 달러를 투자를 해서 반도체 공장을 건설하겠다고 했었습니다. 반도체의 생산 능력을 20% 늘리고요. 그리고 공장을 통해서 직접 창출이 되는 첨단 전문직 일자리도 1,500개에서 1,700개로 확대될 걸로 그렇게 예상이 됩니다. 구마모토 현에 건설이 되는 공장은 24년 말부터 생산을 시작할 걸로 예상이 되고요. 파운드리에서는 22나노 그리고 28나노 공정을 사용하는 칩 이외에도 12나노 그리고 16나노의 공정 기술을 사용하여 반도체를 생산하게 될 걸로 보입니다. 일본의 자동차 부품업체인 덴소도 TSMC와 소니의 합작사인 JASM에 새롭게 참여하기로 하였는데요. 덴소는 TSMC와 소니가 공동으로 설립한 JASM에 우리 돈 4,100억을 출자를 해서 10% 이상의 지분을 확보하기로 하였습니다. TSMC의 최고 경영자는 덴소의 참여를 매우 기쁘게 생각한다면서 TSMC의 자회사를 통해서 일본 최고의 반도체 인재를 활용하고 글로벌 반도체 생태계의 성장에 크게 기여할 것이라고 말을 하였습니다. TSMC가 노골적으로 일본과 손을 잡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요. TSMC의 공격적 투자 전략에 삼전과의 점유율 차이가 더욱더 벌어질 가능성이 커지고 있겠습니다. 삼전도 절대 가만히 있지 않을 것이고요. 그에 대한 반격을 준비할 걸로 예상이 됩니다. 21년 3분기 기준으로 TSMC의 파운드리 점유율은 53.1%에 이르고요. 삼전의 점유율은 17.1%로 2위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점유율의 격차가 그렇게 아주 큰 편은 아니라고 보고 있고요. 삼전이 충분히 점유율 격차를 좁힐 수 있을 것이라고 판단이 됩니다. 상반기에 3나노에서 삼전이 GAA 공정 기반의 반도체를 세상에 내놓게 되고요. 2나노에서도 삼전이 엄청난 퍼포먼스를 보일 걸로 그렇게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삼전이 이렇게 점유율 격차에서 밀리고 있는 이유 중에 가장 큰 이유는 업력이 오래되지 않았기 때문인데요. TSMC는 이미 30년 이상의 파운드리 업력을 가지고 있는 것이고요. 삼전은 10년 채 되지 않았기 때문에 이렇게 짧은 업력으로 이 정도 삼전이 해주고 있는 것은 정말 엄청난 기적적인 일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삼전은 정말 엄청나게 일을 잘해주고 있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타의 추종을 불허하는 기술력과 지지 않는 DNA로 반드시 파운드리 세계 1위를 달성할 수 있을 것이다 라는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삼전의 장기 투자로 행복하고 아름다운 미래를 만들어 가시기 바랍니다. 이번 시간에는 TSMC 난리났다, 어떻게 이럴 수가, 삼성전자 어떻게 되나 라는 내용에 대해 이야기를 해보았습니다. 저와 함께 삼성전자 장기 투자로 행복한 미래를 만들어 가실 분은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파이팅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파이팅! 감사합니다.